넌 나 없이 뭘 할 수 있겠어? 돈 버는 것도 집 구하는 것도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. 그러면서 이혼? 그 순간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느낌이었어요. 삼십 년 동안 애써 붙들고 있던 끈이 완전히 끊어진 거예요. 저는 조용히 일어났습니다. 그래. 당신 말이 맞아. 나는 돈도 못 벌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. 삼십 년 동안 당신 돈으로 먹고 살았지. 남편이 의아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. 제가 순순히 인정할 줄 몰랐나 봅니다. 하지만 이제 알았어. 그렇게 살 필요 없다는 걸. 뭐? 이혼할 거야. 당신이 뭐라고 하든 애들이 뭐라고 하든 난 이혼할 거야. 정신 나갔어? 아니. 이제야 정신 차렸어. 저는 가방을 들었습니다. 엄마, 어디 가세요? 민정이가 물었지만 대답하지 않았어요. 그냥 현관문을 열고 나갔습니다.